네, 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임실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현장은 파주 상지석동에 위치한 두 개동 총 열여섯 세대 단정 빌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교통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 교통은 운정역 도보로 이 분 가능하고요. 제이 자유로 그리고 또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차량으로 일 분 내에 진입 가능합니다.
엄청나네요.
아, 엄청나죠.
여기에 장점이 뭘까요?
여기 장점은 뭐 요즘에 다들 잘 알고 계시는 곳이죠. 운정 신도시가 바로 옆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지티엑스 A 노선 그리고 운정 스타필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호재가 정말 가득합니다.
와우! 어마무시하네요.
또 자녀분들 요즘에 다들 집에 자녀분들이 있으시니까 초, 중, 고 학세권으로 자녀분들 키우시기에 정말 용이하기 때문에 많이들 찾고 계신 현장입니다.
오늘도 좋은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오늘도 제가 좋은 소개 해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가시죠!
안방부터 소개해드릴 건데요. 저희가 원래는 거실부터 많이 소개해드리잖아요.
네.
그 이유는 여기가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차근차근 안방부터 설명 한번 해드릴 거예요.
네. 네, 복도 한번 볼게요. 어우, <laughs> 엄청나네요.
정말 길죠?
이야.
그럼 안방 한번 가보시죠.
네, 가시죠.
네, 안방입니다. 어떠세요?
블링블링하고 채광이 엄청나요.
네, 지금 벽면마다 창이 두 개씩 있어요.
어.
지금 창도 그냥 창이 아니라 아치형 구조로 딱 봤을 때 집이 좀 궁전 같은 느낌 나지 않으세요?
네, 맞아요.
여기가 인테리어에 정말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음.
요즘에 뭐 엘이디 등으로도 많이도 하시는데 여기 보시면은 인테리어 등
야, 신경 진짜 많이 썼네요.
그냥 들어오셨을 때 인테리어 하실 필요가 없이 여기에 맞춰서 그냥 가구만 놓으시면 돼요.
그 가구 배치만 잘하면 끝장나겠네요.
안방에 지금 시스템 에어컨, 여기는 또 방마다 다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에어컨을 따로 설치하실 필요가 없어요. 우선 안방 전체적인 구조 작지 않아요. 이쪽으로 킹 사이즈 침대 놓으셔도 충분히 공간이 나오고, 어 그러면은 옷장을 어디 두냐 이렇게들 하시는데 이쪽 한번 보시죠.
네. 네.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 드레스룸 정말 크게 설치해 놨습니다.
빠바바바바바바밤. 오. 야.
여기도 또 한번 보세요.
야, 아치형이네요. 제가 좋아하는 인테리어.
이거 알고 계시죠? 이거 시공 비용 엄청나요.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는 아치형으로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인테리어가 정말 끝내줍니다. 여기에 화장대 두시고, 팀장님이 맨날 말씀하시는 것처럼 정말 큰 수납, 아니, 수납이 필요한 짐들은 밑에 두고 옷들 다 설치하고 수납 충분히 다 가능하세요.
어, 좋아요. 이것도 옵션인가요?
이거요, 무조건 드리는 옵션입니다.
네. 아, 정말로요?
어제 고기 드셨죠?
네.
이따가 고기 드셨으니까 옷 좀 한번 넣어보세요.
어떻게 알았어? <laughs> 고기 먹은지.
냄새 싹 빠져나갑니다.
어, 정말요?
지금 여기 안쪽에도 창이 또 있기 때문에 옷 냄새라든지 뭐 냄새, 환기 이런 거 충분히 가능하세요.
네. 와.
창 맛집이네, 창 맛집.
창맛집입니다.
네.
이쪽에 한번 보시죠. 여기는 지금 부부 욕실, 여기도 바깥의 인테리어랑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모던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젠다이 선반 시공되어 있어서 욕실용품 다 수납 가능하세요. 위에도 미러 슬라이딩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수건이라든지 각종 용품 다 보관 용이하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죠? 골드 프레임이 들어가 있는데도 촌스럽지 않은 느낌.
저 전혀 촌스럽지 않아요.
예, 골드도 같은 골드가 아니에요.
예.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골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 느낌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변기, 세면대, 수전 다 일렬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 편의성 정말 좋고요. 여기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 걱정 전혀 없습니다.
아, 저는 이 샤워실 어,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색깔이 너무 좋습니다.
근데 크기가 정말 괜찮지 않아요?
네, <laughs> 맞아요.
이게 메인 욕실이라고 해도 사람들이 믿을 정도로 크기가 정말 커요.
임 실장님도 지금 한동치 하시는데. <laughs>
<laughs> 그러면은 다음 작은 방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어때요? 복도가 정말 길죠?
야, 장난 아니에요. 진짜로. 와.
저기도 아치형
양옆에도 wainscoting. 와, 이 디자인 자체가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입니다. 진짜.
정말 고급스러워요.
예.
예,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도 역시 큰 창이 하나 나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채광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면 옵션, 방마다 있는 시스템 에어컨.
오,
요즘 보면은 다른 현장들은 안방이랑 거실만 있기 때문에 어린이들, 자녀들한테 그 에어컨의 혜택이 가지 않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는 모두 다 평등합니다.
사이즈 한번 재주시겠어요?
사이즈요.
네.
제가 한 이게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니까
장난하십니까?
아, 안 되네요.
자, 이거 봐주세요.
어, 신문물.
네, 다시 한번 재주세요.
알겠습니다. 한 삼 미터 정도 나오네요.
네.
사이즈 정말 큽니다.
네, 사이즈 대충 재지 마세요.
<laughs>
<laughs>
그리고 대칭형으로 있는 중간방. 작은 방이 어디죠, 그럼?
작은 방 없어요. 여긴 작은 방 없는 것 같아요.
다 중간방인가요?
예, 다 중간 방인 것 같아요.
여기도 설명해 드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방금 전 방이랑 대칭형으로 같은 구조의 같은 디자인, 그리고 창도 똑같이, 그리고 제일 평등, 평등하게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모두 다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에어컨 정말 끝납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서로 이 방을 차지하겠다고 이런 생각이 아예 없겠네요.
그럼요.
네.
여기는 평등해요, 모든 게.
네, 맞습니다.
복도를 따라서 가다 보면은 중간에 아니죠. 뒤를 한번 돌아보세요.
자, 뒤로 볼까요?
여기 또 팬트리가 있습니다.
와우!
여기도 팬트리 맛집.
이야.
모든 주방 도구들, 김장용품, 그리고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골프백 이런 거 다 수납 가능하세요.
임 실장님 여기 어떤 걸 수납하시겠습니까?
저라면은 먹을 거?
<laughs>
<laughs> 그리고 쭉 가시다 보면은 여기 이제 보일러실이랑 세탁실 같이 겸용 가능한 다용도실.
야, 엄청 넓어요, 여기도.
다용도실이 정말 사이즈가 커요.
와.
요즘에 뭐 크다고 다용도실 있는데 가보면은 위로 넓기만 하지 이렇게 긴 적이 없어요.
맞아요.
근데 여기가 또 미니 팬트리가 또 있다고 생각해요.
이야, 비밀 공간이네요, 진짜로.
여기 선반 모두 다 짐 수납 가능하세요. 어떠세요?
좋아요. 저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좋습니다.
정말 넓죠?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대망의 인테리어의 핵심, 이 집의 포인트, 거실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여주세요.
거실 공간입니다. 어떠세요? 제가 아까 궁전 같다고 한 말 기억나세요?
네.
여기도 아치, 저기도 아치, 여기도 아치. 그리고 와, 샹들리에를 연상케 하는 이 디자인 조명, 인테리어 조명 엄청나죠?
이야. 네, 맞아요.
지금 여기 앞뒤로 wainscoting 요즘에 다 유행하는 거 아시죠?
네, 맞습니다.
전혀 진짜 촌스럽지 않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아트 월 사용하셔도 되고 이쪽으로 아트 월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쪽을 추천드려요. 왜냐? 여기는 창 맛집이기 때문에.
아, 맞아요. 예, 맞아요.
이 창을 쓰셔야죠. 여기 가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양쪽으로 사용 가능하시지만 저는 이쪽으로 소파를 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 길이 자체가 되게 길기 때문에 오 인용, 육 인용 소파를 둬도 전혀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크기가 정말 큽니다.
팔 인용까지 들어가겠는데요?
<laughs> 그럴까요?
<laughs> 네, 그럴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이 집의 핵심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누구나 전원 생활을 꿈꾸면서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곳이죠. 야외. 야외 발코니가 이렇게 크게 있어요.
와.
저는 아까 왔을 때 여기 주차장인 줄 알았어요. 어, 왜 주차장에다가 이 데크를 해놨지? 알고 보니까 이 집만의 혜택.
와.
여기서 고기 구워 먹어도 되고, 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텃밭 하셔도 돼요.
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배추 쫙 길러가지고 어, 이제 김장철이니까 그걸로 김장하셔도 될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충분합니다.
정말 좋습니다. 옆에 걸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
아, 냄새 자체가 공기가 너무 좋아요.
공기가 너무 좋죠.
네.
그냥 저 여기 살까요?
아, 제가 살게요.
<laughs> 그러면 안에서 이제 주방 마무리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주방도 지금 이게 디귿자라고 해야 할지 기역자라고 해야 할지 모를 정도로 되게 길어요.
맞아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 있기 때문에 굳이 따로 식탁 두실 자리 필요 없습니다. 여기다 짐 놔도 되고 그냥 식사를 여기서 하셔도 되고요. 근데 여기랑 또 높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 그리고 이제 주부분들 뭐 조리하시거나 이럴 때 불편하지 않은 딱 적당한 높이에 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낮지도 않고 높지도 않네요.
그럼요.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옵션 삼 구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네.
밑에 광파 오븐 레인지.
어우.
요즘에 이거 없으면 안 돼요.
맞아요.
저같이 요리 잘하는 분들은 이게 꼭 있어야 손님들 왔을 때 가족분들한테 요리해주기 정말 용이합니다. 사각 싱크볼 깊이 정말 깊게 크게 시공되어 있고요. 어떠세요? 여기는 수납까지도 다 신경을 쓴 인테리어예요.
어, 근데 그레이색인데 정말 고급진 그레이색이에요.
그쵸? 진한 그레이가 아니라 화이트랑 정말 잘 어울리는 그레이 톤이기 때문에 여기에 손잡이까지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골드 프레임인데 고급스러운 골드 프레임 정말 좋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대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빌트인 자리 충분히 가능하고요. 어떠세요? 주방도 정말 크죠?
어, 저는 이제 이런 주방이면은 제가 요리를 못하긴 하지만, 어, 저도 요리 한번 도전해 볼 만합니다.
시도해보세요.
네.
남성분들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지금까지 한번 주방 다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설명 도와드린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팀장님, 큰일 났어요.
왜요?
제가 여기가 설명해드릴 게 너무 많아가지고 메인 욕실을 빼먹었어요.
네. 네? 아, 정말요?
<laughs> 따라오시죠?
자, 메뉴실 가시죠.
여기 메인 욕실 진짜 중요한데 여기 보실게요.
네, 맞아요.
뭐 설명드릴 게 없죠? 일자형으로 변기, 세면대, 그리고 욕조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네요.
어린이들 키우기엔 욕조가 꼭 있어야 돼요. 그리고 환기창, 환기창이 있어서 습기 찰 염려 전혀 없습니다.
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젠다이 선반 시공되어 있고요. 미러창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수납 다 가능하시고요. 골드 프레임 수전까지 정말 여기도 인테리어 끝장납니다.
고급집니다. 고급져.
고급지죠?
네.
그러면은 다시 인사 마지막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파주 상지석동에 위치한 단지형 빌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진짜 누구나 꿈꾸는 거죠. 도시와 전원의 삶을 모두 다 즐길 수 있는 현장이에요. 지금 여기 세 세대밖에 안 남았어요.
아, 정말요?
네, 정말 빨리 문의 주셔야 돼요. 이 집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밑에 나와 있고요. 그 외에 궁금하신 점은 문의 이쪽에 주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빨리 문의 주세요. 지금까지 집드리티비 임실장이었습니다.